오늘 최고야, 최고, 최고.
안 보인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여러분 너무 안
머리 흔든 거 못 봤어요?
목에서 피만 나. 소리 너무 좋아.
머리를 흔드는데 이거 거의
나 안 들었어. 나 안 들었어. 나도 안 들었어.
아니, 닭 목에 있는 것처럼 짐벌 하신 것처럼 재밌게 보셨다니. 그러니까 아니, 첫 공이라서 좀 아쉬웠지만.
아니야, 완전 완벽했는데.
그래요?
우리가 아쉬웠어?
우리 반응이.
좀 더 열심히 해볼게.
아무튼 진짜 재밌죠?
네! 진짜 재밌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더라.
앵콜은 내일 해주는 거예요?
아마 그러지 않을까?
자주 올게요.
아이 피겨로 진짜 만든 거야 아니면
뻥이죠. 장보고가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니엘아, 밴드 너무 멋지던데 나중에 그런 공연 한번 해주면 안 돼? 와, 너무 멋있어.
맞아.
너무 잘하던데?
여기서
아니야, 나중에 또 니엘로. 맞아, 니엘로.
언젠간 생각보다 어땠어요? 여러분 생각하신 거
기대 이상!
더워요?
네.
그러니까 앵콜 때 뛰기에는
뛰더라고.
잠깐 더우시지만 저는 계속 더워요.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커피 체질도 하시고. 진짜 이거 어떻게 이랬네요. 첫 공을 되게 길었어요. 긴 시간이었죠. 저는 그래도 한 2, 3개월 연습을 했으니까. 근데 되게 배우분들이 다 너무 좋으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연습한 것 같고 또 너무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도 많았어가지고 이현 누나도 그렇고 기도
질수 없지,
보여줘!
질 수 없지!
질 수 없다!
우리 메인 보컬!
전 이제 끝났어요. 아니, 오늘 사실 저 아침에 리허설을 하고 이렇게 공연할 건데 리허설 때 너무 열심히 해서 공연 때 목이 나가 있더라고요. 그게 저는 좀 아쉬워요.
너무 재밌었어.
많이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몰랐어. 진짜로.
약간 거짓말 좀 늦어서 오셨네요.
아니, 진짜 진심이야.
맹세코 진심. 오빠가 하는데 뭐들 안 좋아.
누가 얘기한 거야?
안돼, 가까이.
안 보여, 안 보여.
아, 재밌었어요. 아무튼 저도 너무 즐거웠고 이제 시작했으니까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시고 친구분들도 좀 데리고 오시고
네.
그러니까 좀 친구가 직장에서 좀 스트레스 받는다 싶으면 여기 데리고 와서 이 공연 보여주시면
회사라고.
회사 가기
찾아가라고.
진짜 재밌게 했고 또 있잖아요. 이번 주에 또 있잖아요.
맞아요. 가요.
맞아요.
아직 예매 안 하신 분
다 했어.
예매 안 하셨어요? 왜? 예매 안 하셨어요? 아니, 당연히 안 그랬었어요. 회사.
회사 이유는 책임져 주는 거야.
아무튼 진짜 8월 11일까지 지금 공연을 잘 할 테니까요.
니엘아, 우리 내일 캠프 예약인데.
네.
예매인데.
아, 캠프, 참 캠프. 캠프. 예. 네.
질문이 있어.
네.
아, 나 술 못 먹어?
드실 수 있어요.
오, 진짜로?
미성년자가 원래 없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미성년자는 미안해. 미성년자가 없잖아.
금요일에 몇 시에 해? 금요일 몇 시에 해?
금요일 아마 그러니까 금요일 날 이거 내가 얘기해도 되는 거야?
아니, 출발을 해야 되는데.
아침이에요, 아침. 아침에 여러분들은 다 같이 출발하셔서요.
같이 가니?
저희는
아침에 간다고? 꼭 그 버스를 타야 돼요?
TOP 문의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꼭 그 버스를 타야 되냐는.
따로 가면 안 돼? 연차를 못 내.
안 빼줘도 되니까.
아, 따로 안 돼요.
왜 MT도 대학교 MT도 대전하는 사람들 대부분 가고.
MT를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진짜 MT 재밌게 다녀온다고. 아무튼 그냥 뭐 저기 네.
네. 네.
크게 문의해 주세요.
대한번 버스킹도 있던데. 대한번 버스킹도 있던데.
아, 그냥 다 와요 버스킹.
네.
이것도 뭐 해야 되니까
신데렐라는 불러야죠.
여러분 같이 오셔서 뭐 같이 해주셔야
잘할 수 있어요.
같이 머리 흔들어야 됩니까?
좀 많이 민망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좋아요.
같이 흔들어야
운동을 지금 이것 때문에 또 포기했어요. 아까
살만 빠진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끝나면 뭐 이제 10시쯤 끝나니까 헬스장을 갈
헬스장 12시까지 않아?
24시간 많잖아.
아니, 우리 내가 다니는 게 24시인데 갈 자신이 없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또 가야 되니까.
그럼 우리 밥도 언제 볼 수 있어?
바쁘요.
밥도.
볼 순 있지? 그냥 찍어.
그냥 다 해주더라.
맞아. 그냥 찍어. 헤딩으로 그려. 화장해, 화장.
아, 음영이요?
음영 메이크업.
기대할게요. 먹었습니다.
가려고?
아, 저는 아까 도시락 먹고 도시락 먹었어요. 3시인가? 3시에 먹었어요.
내일은 뭐예요?
내일은 여기 조금 다른 분들 아시는 거 좀 하고 좀 개선할 점도.
당연히 팬미팅 와요?
그러니까 그래서 창현이 팬미팅 가려고 했으나
찬이 오빠 온다던데.
찬이 형 가고 오빠 형도 간다던데.
그러면
내가 너무 어떻게 가는지. 네, 니키 쪽에 문의해주세요. 상관없는 발언이었습니다.
니엘 질문 있는데 니엘이 좀 오늘 떨렸어?
아, 네. 떨려? 솔직히 말하면
맨날 떨린다 그러잖아.
솔직히 말하면 안 떨렸어요.
역시.
아리스.
떨리진 않았는데
아까 손 떠는 거 봤는데. 아까 손 잡았을 때, 앞에 잡았을 때 손 이렇게 떨려서 우리 옆에서 떤다 떤다 막 이랬고.
아, 그 연기.
오, 명배우!
야, 역시!
액팅, 액팅, 액팅. 좀 떨 수 있지. 전 좀 떨어야 되는 캐릭터.
제일 좋아하는 씬이 뭐예요?
저요? 좋은 씬이 너무 많아서 저는 사실 연기에 우리 엄마.
그거 보고 울었어.
그거 진짜 그거 너무
진짜 너무 눈물 나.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한번 오시면 이렇게 아, 별. 그 노래도 좋아. 안 좋은 노래가 상관없는 거야.
오늘 한 것 중에 애들이 있었어.
네? 걱정된 만큼 진짜로 근데 내가 어디서 나오더라 이런 거를 굉장히 그 리허설 기간 동안에 계속 생각했거든요. 잠깐만 내가 여기서 근데 저는 오늘 첫 리허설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됐었죠. 근데 사고가 잠깐 있었지만 괜찮았어요. 여러분들은 모르시지만 사고가 저 뒤에서부터 잠깐 있었지만 이제 당연히 모르죠.
리허설
아니요, 그거는
대본에? 노래가 맨날 바뀌어?
노래 맨날 바꿔?
아니요.
타이틀곡이 그렇게 많은데?
저작권료 나와?
그거는 근데
그거는 네, 박 PD님한테.
아쉽다.
아, 6시 퇴근. 네.
처음 하는 애정.
저 처음 아니에요.
처음 아니에요.
생눈으로
맞아. 그거는 불법.
그거 불륜, 불륜, 불륜이었잖아. 어머.
거의 반역.
번역이 지금 불륜이긴 했는데 사실 이게 제 첫 애정씬이고.
오랜만에 하는 애정씬은
떨렸어?
없다고 말해. 없다고 말해.
아, 떨렸어요.
죽을 뻔했어요. 그냥 심장이 아프더라고요.
고백을 못하는데 심장이 왜 아파?
네?
고백을 못하는데.
사지 마라. 되게 재밌게 잘 한 것 같아요. 첫 공연. 일요일날 또 하니까.
재밌겠다.
계속 하니까. 뭐가? 아니, 하나만.
오, 진짜 귀여웠어.
좋아해요.
아니, 노래가요.
오늘 애드립 한 거 있었어요?
오늘은 정성. 하지만 준비되어 있는 애들이 많지만
일요일에 하실 예정인가요?
일요일에 기대해도 돼요, 애드립?
아니요.
아, 단호해.
퇴근 또 해줄 거예요?
네, 뭐 되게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원해요.
원해요. 항상 원해요.
매일 매일.
매번. 언제나 원해요.
매일 매일.
매일 하기에는 제가 안 나오는 날도 있어서.
공연할 때마다.
날짜마다 그거는 저 매니저님한테 문의해 주시면.
니엘이는 결정권이 없나요?
아니요, 뉴엔트리 문의해 주시면. 이건 뉴엔트리 문의해 주셔야 특별한 상관없는.
6시퇴근
아, 리키도 나왔으니까 내가.
사람으로 가면 돼.
아무튼 네. 에피소드 어떤 에피소드?
되게 재밌었다던데 준비하는 동안에.
그냥 웃겼어요. 저희 배우들.
그 영상 통화하는 거는 뭐예요?
아, 저는 안 했어요.
왜 안 했어?
왜?
형 누나들이 밤에 잠을 거의 안 주무시더라고요.
와.
맞아.
그러니까 저는 그걸 다 보고 있었어 그냥.
아, 그냥 들어가진 않고?
아이다 보니까.
아.
아니, 그냥 크크크 웃으면서 넘겨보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했는데 이제 새벽에 한 4시, 5시쯤에 서로 영상통화 같이 하시고 아, 날이 좋아가. 그냥 한 게, 아, 그때 왜 연습했냐면 안에서 드라마 연습을 해야 돼. 너무 나가달라 해서.
어머.
그래서 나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재밌게
햇빛도 맞을 겸.
집에 가서 두콩이 잠깐 보고.
쟤 계속 있었어. 니엘이 너. 오빠도 귀여워.
저렇게 딱.
어. 그.
두콩이가 버블 신기해요.
보내는 건 니엘이가 보내는데.
아니 두콩이 어차피 초상권 있으니까 허락은 받아야 되는데 두콩이가 너무
너 이제 재미없어 보내줘.
많이 울고 먹긴 했다. 많이 울고 먹었다. 힘들 때부터 울고 먹었다.
너무 자주 해서 이제 그냥 보내줘.
앞으로 한 20년 더 할 거니까.
오늘 첫 공인데 회식 없어?
왜냐면 내일 또 첫 공이신 분들 계시고 나만 했어.
19일부터.
나한테
남의 안 들었다고 한 사람한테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 공부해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꼭 가야 하는 하면 뭐라 할 거예요?
A4 용지 한 4장 써오세요.
처음이라 어디에서 어떻게
액션을 해줘.
그냥 아니 오늘
아까 안경 떨궈가지고. 뒤에 질문 있으시대요.
네. 저는 세 바퀴 뛰었다고.
아니 그렇게 말고 정식으로. 아, 그 정식으로. 아니 그거 말고.
18살 때부터?
당당하다.
그 악몽 같은 시절부터.
아, 알겠어.
호흡 배우님이랑 또 만났잖아요. 호흡은 어때요?
너무 좋아요. 아니 옥분 누나는 그냥 너무 웃겨요.
너무 귀여우세요.
저 진짜 옥분 누나 것도 하면 놀러 오세요.
당연히 가요.
아니 근데 배우들이 진짜 많잖아요. 저희가 총 저까지 포함해서 22명이거든요. 근데 이게 다 너무 다르셔가지고 연기하시는 게 저도 사실 막 그 중에 한 명만 바뀌어도 너무 재밌고 되게 그래서 저도 막 할 때마다 연습실 할 때마다도 와 이렇게 어떻게 연기를 하시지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감탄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
이거는 사실 누나가
오! 역시! 역시!
역시 우리 엄마! 역시 우리 엄마!
안 들려.
뭐라고? 좋다 좋다.
이렇게 영광입니다.
사랑한다.
너무 감사하게도 하게 되어서 괜찮아? 아니 많이 쳤네.
오래 기다렸어.
니엘아, 대만 콘서트 게스트 누구야?
아, 왜요?
왜? 궁금하잖아.
힌트 없어?
힌트?
네.
여러분 댓글도 그냥 웬만하면 아시는
웬만하면 기준이 대체
이름 초성.
이름만 들어도 아는 친구.
멤버예요?
골프 같이 치는 멤버?
혹시
둘이야? 이유치유 둘 다 이유치유.
이찬현?
창현도 오라 그래야 돼.
오! 이찬이?
네?
가야 돼?
창현이. 같이 했잖아. 라방에서 같이 했잖아. 그 유튜브 라방 때 같이 했잖아.
아, 걔 그거.
오빠야.
아, 그 키오프에서 했던 거요?
어.
잊었어.
너무 무서워요.
힌트요, 힌트.
너무 무서워요.
눈을 저렇게.
게스트를 몰라야 깜짝 아닌가?
네. 맞아요.
네.
알고 가고 싶어.
그래도
그래야 더 기대가 돼.
스포일러 좋아해. 스포는 다른 걸 해드릴게요.
네.
오.
어?
아직 뭐 스포할 게 없어. 자꾸 생기면 한다고.
오빠 뮤지컬 끝나고 앨범 내?
네.
콘서트 또 해?
저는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
UNG 문의해 주세요.
네.
자꾸 짐만 지르지 말고. 자꾸 짐을 주지 말고. 자주적으로 대답 좀 해줘.
아, 승현이 많이 바쁘니까 저기 맞아.
니엘이가 대답하자.
저기 일단 메일로 주세요.
네.
뭐 앨범 준비하고 준비 계획도 있고.
차한밤은?
차한밤도 이제 곧
6월에 해요?
티켓팅 같습니다.
6월이에요?
6월인 것 같고요.
게스트분들도 한 분은 지금 공연을 수소문하고 있는 2회 할 생각이에요.
와.
근데 나오시는 분들도 인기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 힘들
빠르게.
인기 있으면 우리 자리는?
네?
우리 자리는?
아, 뭐
성예매 하면 안 돼?
근데 사실 공연장을 큰 곳으로 잡고 싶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그러면 제가 원하던 취지와는 좀.
그 의자라도 바꿔줘.
아, 이번에는 거기서 안 할게요.
일찍 탈출이야?
네, 저는
제발. 단차가 없어서 힘들어.
400석, 500석은 안 넘겼으면 좋겠다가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 그래야 내가 원하는 음악으로 좀 소통할 수 있는. 너무 멀면 사실 잘 안 들릴 거예요.
단차 있는 대로 해줘.
단차 싫어.
왜 싫어요? 뭐 정수리만 봐요?
제가 저기 미리 공연장 알려드릴 테니까 그 근처에 땅 좀 파세요. 각자 자리 티켓팅 하시고, 아 잠깐만 나 여기 몇 번 자리네 해서 이쪽 보면은 단차가 좀 내려가 있지 않을까.
땅을 파는 게 아, 내 앞을 파는 거예요? 내 앞자리를 파서 앞 사람을 내리는 거야.
앞자리를 네가 내 자리를 파 이러고 이제 서로 서로 뭐야 네가 내 자리를 파 하면서 계속 파다 보면은
싸워 싸워.
저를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웃겨.
그건 아니에요. 왜 오디오만
안 보여.
아, 진짜.
아, 진짜 등이 너무 진짜로.
진짜 안 보여.
왜 미어캣처럼 이러고 가야 돼.
그러면 공연 시간을 좀 줄일게요.
아니야.
그냥 안 보일게요. 그냥 안 볼게요.
차차 있는 데서
안 보이는 대로 드릴게요.
이번 뉴엔트리에 문의해 주시고.
네.
힘들겠다. 아무튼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공연 정말 많고 그리고 또 콘서트도 있고 또 앨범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앨범이 이번에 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내 생각이 좀 좋을 것 같고 네? 음방을 이번에는 할까 하고 있는데 사실 음방을 해도 사실 길게는 안 할 것 같고
2주 좋아, 2주 좋아.
어쨌든 간에
어쨌든 하면은 챌린지 좀 많이 해줘.
스포만 해줘, 스포만.
챌린지는
매니저님이 시키는 거 다 해줘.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틴탑 팬이래.
팬이시래.
맞아. 찬이 오빠한테 물어봐. 네, 직접 배웠어요.
틴탑 노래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했어.
일요일에 봐.
니엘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네. 맛있는 거 먹고 쉬어.